오늘은 직장인 삼십 년차가 추천하는 데일리 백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안녕하세요. 연작가의 라이프 실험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러분은 출근할 때 어떤 가방 가지고 다니세요? 저는 출근할 때 늘 큰 가방을 가지고 다녀요. 일명 보부상 가방이라고 하죠. 가방 안에는 휴대용 키보드, 태블릿, 그리고 책은 최소한 한두 권을 넣어 다니기 때문에 가방이 클 수밖에 없어요. 저도 이전에는 유튜브에서 보부상 출근백이라고 검색을 해서 몇 개를 따라 사봤는데요. 사용을 해보니까 유행을 타기도 하고 어딘가 모르게 불편했습니다. 오랜 세월 이 가방 저 가방 들고 다니다가 드디어 몇 개 가방에 정착을 했는데요. 오늘은 몇 년째 만족스럽게 들고 다니는 직장인 삼십 년 차의 찐 데일리 보부상 가방을 추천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필요로 했던 출근용 보부상 백의 조건은 다섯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수납이 잘 되어야 한다. 일단 사이즈가 커야 하고요. 이왕이면 파티션이 좀 잘 되어 있으면 물건이 섞이는 법이 없겠죠. 두 번째는 가벼워야 합니다. 많이 들고 다니기 때문에 가방이라도 가벼워야 어깨 부담을 덜어줄 수가 있기 때문이죠. 세 번째는 견고성인데요. 사무실에서 막 굴려도 신경이 안 쓰이는 소재여야 합니다. 네 번째는 합리적인 가격인데요. 이건 사람마다 기준이 다를 수밖에 없어요. 저는 이십만 원대 정도 수준으로 몇 년간 질리지 않고 오래 튼튼하게 쓸 수 있는 그런 가방을 찾았습니다. 다섯 번째는 출근할 때 사용하는 가방이기 때문에 정장에 잘 어울려야 합니다. 이 조건을 모두 충족한 보부상 가방 두 개는 룰루레몬의 퀼티드 토드백 라지 사이즈이고요. 두 번째는 롱샴 르 플리아쥬 오리지널 라지입니다. 바로 이 가방이 룰루레몬 퀼티드 토드백 라지 사이즈 십이 리터짜리인데요. 매년 룰루레몬에서 판매를 하고 있고요. 구월 현재로서는 판매하고 있지 않은데 제 생각에는 겨울이 되기 전에 새로운 모델로 또 선보일 것 같아요. 룰루레몬의 스테디 모델이거든요. 출근할 때 이 가방을 top one으로 뽑은 이유는 어떤 정장하고도 잘 어울리고 정말 가볍고 튼튼해요. 그리고 이너 포켓도 정말 정말 알차요. 이렇게 스몰 포켓이 하나 있고 홀로 망사로 된 포켓이 두 개가 들어있고 가운데 파티션에 포켓이 또 있어요. 여기에는 노트북을 넣을 수 있게끔 쿠션감이 있고 이 뒤쪽에는 지퍼를 열면은 캐리어에 꽂을 수 있게끔 이렇게 장치가 되어 있고 평소에는 여기 지퍼를 닫고 포켓으로 또 활용을 할 수가 있어요. 끈도 상당히 길고 폭신폭신해서 어깨가 아프지가 않고요. 너무너무 가벼워요. 노트북 수납까지 가능한 요물 중에 요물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저는 한여름 빼고는 이 가방을 거의 출근할 때 가지고 다녀요. 제가 블로그나 오오티디 인스타그램이 있는데 거기에 출근 룩을 가끔 올리거든요. 그때 가장 많이 등장하는 가방이기도 합니다. 저는 이 가방을 이십만 원대에 구입을 해서 지금까지 잘 쓰고 있는데요. 국내에서는 주로 블랙, 베이지색 중심으로 판매를 하고 있고요. 미국 공홈에 들어가면 매년 조금 더 다양한 색상으로 나오고 있어요. 작년 같은 경우는 와인 색깔이 있었는데 정말 정말 예뻤거든요. 그런데 국내에는 들어오지 않았고 저는 이미 하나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냥 참았습니다. 저 가방이 너무 인기가 좋은지 가끔 시즌백이 나오곤 하는데요. 지난 겨울엔 이렇게 화이트 퍼로 된 같은 디자인의 가방이 나온 적이 있었습니다. 군침만 흘리고 있었는데 룰루레몬의 시즌백 같은 경우는 그 시즌이 바뀔 무렵에 들어가면 몇 개만 잠깐 오십 퍼센트 반짝 세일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이건 오십 퍼센트 세일할 때 샀는데요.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요. 화이트 퍼라 좀 때가 타지 않을까 그랬는데 정말 때가 타지 않고요. 가볍고 실용적이고 모든 게 만족스러웠고요. 여기에서 룰루레몬 미니백 달아주었고요. 마찬가지로 안쪽 모두 구성 똑같습니다. 겨울에 코트 입고 요거를 매주면 은하철도 구구구의 메텔 기분이 나요. 지금 보여드리는 사진처럼 겨울옷에 다 잘 어울립니다. 다음으로 제가 추천드리는 두 번째 가방은 롱샴 르플리아쥬 오리지널 라지인데요. 이 가방 같은 경우는 전 사이즈 인기가 좋죠. 저도 다른 사이즈 있기는 한데 이 라지 사이즈가 출근할 때 딱이에요. 워낙 사이즈가 넉넉해서 잘 가지고 다니고 너무너무 튼튼합니다. 저는 면세점에서 구입을 했고요. 처음에 이 가방을 맸을 때 어깨가 좀 많이 아팠어요. 이 끈이 좀 딱딱했었거든요. 근데 일주일 정도 메고 다니니까 끈이 부드러워지면서 그때부터 완전 편해졌어요. 지금은 룰루레몬 가방과 더불어서 출근할 때 잘 들고 다니고요. 여름에는 주로 이 가방을 들고 다녀요. 여기 안에는 그렇게 파티션이 잘 되어 있지 않아요. 일자통이고 어, 이너 포켓이 여기 앞에 그리고 뒤에 이렇게 두 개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이너 백을 하나 더 주문해서 넣어주었습니다. 여기 앞뒤로 스몰 포켓 두 개씩 옆에 물병 포켓 추가해서 이렇게 주문을 했고요. 넣어 다녔더니 아주 편리하게 잘 쓰고 있습니다. 이 물병 포켓에는 양우산이나 또는 안경집 같은 거 넣어 다니니까 딱 좋았고요. 직접 사용을 해보니까 이 물병 포켓 두 개를 했어도 괜찮을 것 같았어요. 이렇게 세로로 꽂을 수 있는 수납 공간이 은근히 활용도가 높았거든요. 룰루레몬 가방이나 롱샴이 가방 두 개 다 여행 갈 때나 일상 데일리 백으로도 손색이 없습니다. 두 가방 모두 정장하고도 아주 잘 어울려요. 어, 출근룩 두 개만 소개드리려니까 조금 아쉬워서요. 일상에서 쉽게 들고 다닐 수 있는 휘뚜루마뚜루 에코백도 두 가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이 시오르 백인데요. 손뜨개로 만든 가방이에요. 처음에 인터넷으로 봤을 때는 이 가방이 그렇게 실용적이지 않게 보였는데 반품할까 하고서 주문을 했어요. 그런데 받아보니까 안감이 있어서 상당히 튼튼하고 자석 마감도 상당히 깔끔해요. 신기한 거는 작은 가방 같은데 은근히 많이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의외로 손이 많이 가고요. 사진을 찍으면 또 되게 예쁘게 나와요. 그래서 여행 갈 때 여름에 주로 이 가방을 많이 가지고 다닙니다. 인기가 좋아서 매년 판매하고 있는 것 같고요. 요즘은 사만 원대 정도로 어, 세일해서 판매하고 있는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메종키츠네 에코백인데요. 이건 에코백이라고 하기에는 토드백에 좀 가까울 정도로 상당히 탄탄해요. 여기 안쪽에 있는 이 속주머니도 정말 깊어서 실용적이고요. 이 바닥도 물건을 넣으면 잘 받쳐주거든요. 끈도 너무너무 튼튼하고요. 그리고 이렇게 아무 옷에나 매도 정말 정말 예뻐요. 그런데 인터넷에 가짜가 좀 많아서 살 때 주의하셔야 될 것 같아요. 지나치게 싸게 팔면 의심을 좀 해봐야 될 그런 가방입니다. 꼭 이 모델 아니더라도 비슷한 가방들 많으니까 한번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몇 년째 이 가방들 모두 너무 잘 쓰고 있어요. 우리가 여행을 가면 옷에 맞춰서 가방 몇 개 가져가는 경우가 있잖아요. 저도 처음엔 두세 개 가져갔는데 결국에는 메고 다니는 게 늘 이런 에코백이에요. 많이 들어가고 실용적이고 어떤 옷에나 다 잘 어울리기 때문인데요. 그런 의미에서 가방 두 가지 추천을 한번 드려봤습니다. 처음으로 제품을 소개하는 거라 좀 낯설었는데요. 그래도 상당히 재미있게 찍었습니다. 여러분도 즐거운 시간 되셨으면 좋겠네요. 그러면 다음 이 시간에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출근, 음, 여러분, 어, 이렇게 해야 되나?